전국에는 문화재가 많은데 천안 삼거리 흥타령 우리나라 예, 저 기본 저 학교 책자에도 나와 있는 이 천안 흥타령 노래를 문화재를 못 만든다는 게 너무 안타깝고 개탄스러워서 전국 국악경연대회를 일절을 천안 삼거리 흥타령 노래를 넣어가지고서는 국악경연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
음.
그러니까 많은 의원님, 의원님, 도지사님, 국회의원님들 많이 좀 협조 좀 바라겠습니다.
아, 예, 천안에 지금 문화재가 하나도, 하나도 없고, 예, 지금 인구가 이제 칠십만 인구가 지금 됐는데,
감사합니다. 와, 하나도 없어요. 한 개도 없어요. 문화재가. 예, 칠십만인데 다른 데는 그보다도 더 조금인데도 문화재가 많은데 천안은 한 개, 한 개도 없어요.
음, 네,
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저는 한 삼 년 전서부터 태국인이 외국을 다니면 천안 삼거리만 저 초청하면 천안 삼거리만 부르고 다니거든요.
음, 음, 음,
외국에는요. 그럼 반응이 얼마나 엄청 좋은데 우리 지역에서는 오직 그게 없어요. 그래서 내가 다른 도에 가면은 아유 김영실 선생님 천안은 문화재도 없는데 뭘 그런 거를 했느냐고 오히려 천안을 그냥 누구 말하고 빗대서 말하는 게 그게 제일 안타깝고 제일 서운하고 막 진짜 힘이 진짜 어, 누구 말하고 이 속에 있는 힘이 그냥 팍팍 그냥 예, 예,
음, 음, 음. 아, 그 지금 하고 계시는 게 또, 그 저 천안 거북놀이가 매년 그 저, 예, 입, 입- 입장에서 그 시연하고 있잖아요.
예. 천안 거북놀이도 매년 입장에서 예, 시연하고 있는데 지금 한 십오 년 넘었죠.
지금 몇 년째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, 지금? 예, 그 박찬종 그 선생님이, 선생님이, 음,
예, 박찬종 무대 감, 감독님께서 그거를 하시고 저와 같이 하시는데 그것도 문화재로다가 천안에서 예, 할 수 있을 것 같으면서도 의원님들께서 좀 힘 좀 써주시고 우리 도지사님이나 국회의원님이나 시정 관계자 되시는 분들이 좀 힘 좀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음, 그래, 저도 이제 거기에 그 작년에 연구의 그 발표를 위해서 한 천오백만 원 이렇게 지원을 했는데, 아직 거기에는 이제 최종 그 문화재로 지정은 못 받았는데, 저도 지속적으로 문화재가 이제 지정될 수 있도록 천안 그 거북놀이 그거하고 이거 흥타령, 예, 민요.
예, 천안 흥타령 민요 그거는 진짜 그거는 우리 다른 도에서는 진짜 그거를 할 수 없는데도 다 짜집기해서 다 문화재를 진짜 엄청 많이 만들었는데 우리 천안에는 오로지 노래가 하나 있는데도 그거를 못 하시는 거야.
예. 음, 음, 그러면은 지금 저희 회장님이